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부정한
<laughs> 야, 오목 잘한다며.
오늘따라
이긴 놈,
보이면
아니, 진 놈이 이긴 사람한테
주변에 놓여진 외로운 가로등을 바라봐.
천오백 콜.
아무도 알아주진 않지만 우뚝 서 있잖아.
전재산이 삼백 콜.
집에 가는 길엔 나를 그리며 하늘을 바라봐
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내 전적도 <laughs> 과간이네. 근데
줄래. 북두칠성이 보이니 빛나는 별들을 천천히 이어가며 나를 기다려주길.
아, 오목 두는 거 봐. 진짜 한 대 패고 싶다.
북두칠성이 보이니 네가 있는 곳이 어디든 난 따라가 그 길을 비춰줄게.
넌 엿됐어 이제. 넌 엿됐어. 이 게임은 내 승리다.
음, 그 길을 비춰줄게.
오, 잠만. 아, 여기. 아, 왜 쌍삼이야? 아, 왜 쌍삼이야? 개더럽네. 아, 여기 왜 못나? 오, 좆됐다. 아, 한번 봐줘. 솔직히 안 봐주면 사람 아님.
그댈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그댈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 아이처럼 수줍기만 하고
이거는 봐줘야 된다. 아, 왜? 아, 오, 씨발. 야, 이것도 있네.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댈 보면 괜시리 웃음이 나 바보처럼 자꾸만 그래.
아, 진심 진짜 설마.
만 내게 사랑이 온 걸까.
개더럽다. 야, 다시 돌아와봐. 다시 돌아와봐. 돈 두 배로 해서 고 삼백이니까 육백. 오케이. 두 배라니까 뭐라노? 아, 삼백에 내가 이기면 없어지고 님이 이기면 아니네. 그냥 육백 방 고.
샹.
그댈 보면 구름을 나는 기분.
아니, 왜 안 돼?
유치해도 자꾸만 그래.
아, 됐다.
아마 내게 사랑이 온 건가 봐.
대잡이는 뭐, 씨, 지금부터 막으면 되지. 대잡은 면 대잡이고. 이후, 이후부터 막으면 빡치거든.
그대는 다.
아, 노래 꺼. 집중해야 돼. 빨빨 하라오. 음, 여기서 상대가 공격할 만한 게 없지, 아직까진. 대잡을 보여준 다음에 뭐해? 좀 빨빨 해보란 말이야. 일단 여기 맞고. 이제 내가 할 게 없다. 다 막혔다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막으면 된다가 아니네. 오, 막네. 왜? 왜? 씨발. 와. 와. 안녕하세요, 윙카님. 추천 부탁드립니다. 아야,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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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 이건 진짜. 아, 구백, 그래. 구백이니까 줘야지. <laughs> 난 분명 구백이랬다. <laughs> 왜? 아닌데?
구백이라며. 줬잖아. 끝이야 임마. 수고. 아, 어? 팔십사만 원밖에 없네. 아, 근데 내가 돈이 없었구나. 야, 솔직히 야, 팔십사만 원 있는 애한테 돈 뜯, 돈 뜯는 거가 진심 레알 김치네 저거. 양아치 양아치. 야, 지금 팔십사만 육천육백오십육 원인데 그래서 구백만 원 달라는 거가. 아, 창고 창고에 돈 없어 임마. 아, 양아치네. 그래 씨. 다 뜯어가라 씨. 다 뜯어가라. 팔십오만 원. 어? 팔십오만 원? 오케이. 아이씨. 미미 구백 받아놓고 뭐.